안녕하세요. 대만 워킹홀리데이 남영준입니다. 남대만입니다. 지금 대만 르웨탄 케이블카 왔는데요. 거의 레전드입니다. 오, 지금 여기가 이다샤오인데 거의 미쳤습니다. 거의 혼자 개찐따 마냥 혼자 있는데, 오늘 날씨도 좋고 혼자 찐따처럼 여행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. 속도감이 좋고, 일단 제가 1월담 도착하자마자 그 자은탑에 갔는데 자은탑 굉장히 예쁩니다. 상당히 추천드리고, 오, yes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